지금 언론사들도 전부 경기 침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유튜브도 보니까 전부 다 경기 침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경기 침체가 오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그리고 언제 주가가 올라가는지에 대한 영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경기 침체가 오고 언제 주가가 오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경기 침체 신호가 크게 나왔는데 위험자산은 전부 다 빠지고 안전자산, 채권만 가격이 올랐습니다. 경제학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경기 침체를 예상하면 사람들의 예상과 행동은 경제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거의 모든 사람들이 경기 침체를 생각하고 있으면 소비자 심리가 안 좋아지고요. 따라서 소비가 줄고 실제로 경제 활동을 둔화시킬 수 있습니다. 소비자 지출이 감소를 하면 기업의 매출이 줄어들고 이는 생산 감소와 고용 축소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기업 투자도 줄어드는데 기업들도 경기 침체를 예상하면 투자를 줄이거나 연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장에 자본 투입이 줄어들어서 경제 성장을 저해할 수 있고요. 그리고 금융시장의 반응, 주식도 투자자들이 경기 침체를 예상하면 주식, 채권 등의 자산 가격이 하락할 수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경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죠. 사람들이 경기 침체가 온다고 믿고 있으면 실제로 경기 침체로 이어지고요. 그러면 여기서 뭐가 필요하냐? 바로 호재입니다. 확실한 호재가 뭘까요? 바로 중앙은행의 통화정책, 제롬 파월이 금리 인하를 하는 겁니다. 아니, 연준이 최근에 금리 동결을 했고 그러면 다음 에프오엠씨까지 일 개월 반 남았는데 그럼 경기 침체가 일어나고 있는데 연준은 가만히 있을까요? 지금 제일 똥줄 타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제롬 파월입니다. 왜냐면 기자회견에서 왜 금리 인하를 안 했냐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그런데 아직까지 고용시장은 탄탄하고 만약에 고용시장이 안 좋아지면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런데 급격하게 시장 심리가 안 좋아지고 경기 침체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뭔가를 해야겠죠. 그건 바로 잭슨홀입니다. 팔월 이십사일에 잭슨홀 경제정책 심포지엄이 열립니다. 그래서 에프오엠씨 전에 제롬 파월이 공식적으로 통화정책에 대해서 얘기할 이벤트가 있습니다. 어, 잭슨홀은 뭐냐면 미국 와이오밍주에 위치한 작은 마을인데 여기 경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작은 시골이라서 소위 말해서 힐링하기 굉장히 좋은 곳인데 여기서 매년 천구백칠십팔 년도부터 세계 경제 주요 이슈와 중앙은행 정책을 논의하는 자리고요. 여기서 세계 각국의 중앙은행 총재, 재무장관, 경제학자, 금융 전문가 등이 참석합니다. 작년에 제롬 파월이 여기서 통화정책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만약에 경제 상황이 정말 안 좋아진다면, 경기 침체가 온다면 여기서 이십오 비피 금리 인하가 아니라 빅 스텝 금리 인하, 오십 비피 금리 인하를 언급하면서 시장의 안정성을 도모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그래서 제롬 파월이 지금 잠이 안 올 거예요. 왜냐면 금리 인하를 칠월 달에 했었어야 됐나? 라고 계속 생각을 할 겁니다. 그리고 대책을 세우겠죠. 그 대책은 바로 팔월에 있을 잭슨홀 경제정책 심포지엄에서 대책에 대한 계획을 펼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영란은행이 금리 인하를 했습니다. 유럽중앙은행도 금리 인하를 했었고요. 이제 영란은행도 금리 인하를 했고 이제 각국의 글로벌 중앙은행이 금리 인하를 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연준은 금리 인하를 아직 안 했죠. 그래서 글로벌적으로 가장 긴축적인 스탠스를 유지하고 있는 중앙은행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에프오엠씨까지 약 일 개월 반이 남았는데 그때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죠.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 진짜 경기 침체가 크게 올 수도 있고 많은 변수가 있습니다. 다시 경제 심리가 좋아지거나, 그래서 증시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경기 침체가 왔는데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냐? 금리 인하를 해야겠죠. 근데 이십오 비피가 아니라 금리 인상을 오십 비피씩 했었던 때처럼 금리 인하를 오십 비피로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나기 시작한다면 주가가 다시 뛸 수 있고요. 다만 주의해야 되는 거는 지금 증시가 이제 막 경기 침체를 반영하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주가가 계속 떨어질 수 있습니다. 자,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다우존스는 아직까지 신고점 근처고요. 그래서 이제 시장이 막 경기 침체를 반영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평선 이백까지 수렴하면서 주가가 떨어지겠죠. 그래서 타이밍으로 치면은 이제 막 경기 침체를 반영하고 있고 그러면서 떨어지겠죠. 만약에 전쟁까지 일어난다면 상황이 더 안 좋아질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게 떨어지고요. 하지만 경기가 안 좋아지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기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증시가 이렇게 떨어질 때는 경기 침체를 반영하고 이미 많이 주가가 떨어져 있을 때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빅 스텝 오십 비피씩 한다라는 기대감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주가가 다시 반등하는 겁니다. 아, 그러면 금리 인하를 오십 비피 하겠네? 라고 생각하면서 매수를 하기에는 이른 상황이고요. 이제 주가가 많이 떨어졌을 때, 전체적으로 증시가 떨어지고 있을 때 팔월 말에 있을 잭슨 홀 때 오십 비피 금리 인하 신호를 줄 가능성을 반영하면서 주가가 오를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요약, 경기 침체가 드디어 왔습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경기 침체가 왔다고 생각하면 그게 소비 지출에 반영이 되고 기업들도 투자를 줄이고 증시도 주가도 떨어지면서 자본시장이 얼어붙습니다. 그럼 주가가 계속 떨어지기 시작하겠죠. 에프오엠씨가 방금 막 끝났습니다. 그래서 구월 중순까지 거의 이 개월에 가까운 시간을 금리 인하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지금 제일 소위 말해서 똥줄 타고 있는 사람은 바로 이 사람입니다. 제롬 파월. 칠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해야 되는데 안 해버렸어요. 그리고 경기 침체가 와버리면 제롬 파월 잘못이죠. 그래서 대책을 세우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상황을 계속 지켜보면서 실제로 경기 침체로 들어서게 되면 인플레이션이 확 줄어들 거기 때문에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금리 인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금리 인하를 할 때 이십오 비피 가지고 하면 너무 늦겠죠? 그러면 오십 비피 금리 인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신호를 바로 팔월 말 잭슨홀에서 신호를 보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가 주가의 저점이 될 가능성이 높겠죠. 자, 아직까지 변동성이 높은 장입니다. 이제 실업률도 봐야 되고요. 실적 발표도 아직까지 남았고 씨피아이 발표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실제로 경제 심리가 엄청 안 좋아지는지도 계속 봐야 되고요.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경기 침체 가능성이 많이 올라가고 있고 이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살펴봐야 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제롬 파월은 어떤 대책을 세우고 있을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이트 있는 정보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